자, 여기까지 같이 한다. 어, 읽어보셨을 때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는 게 어떻게 약속됐는지 읽어보신 거고, 문제로 쌤이 바로 설명할 거야. 이거 개념 정리 따로 안 합니다. 어, 왜 그러냐? 문제 속에서 다 하나씩 설명해 줄게요. 자, 이백십칠 쪽 한번 일단 보세요. 이백십칠 쪽. 자, 일 다시 일 번에 있는 두 문제를 한번 보시면서 갈 건데 잘 들어봐. 일단 수열의 귀납적 정의가 뭔지부터 알려줄게. 자, 보시면은 요런 식이 있고요. 또 요런 식이 있습니다. 자, 뭐가 얘하고 얘하고 얘는 서로 무슨 항이야? 이웃한 항이야. 또 얘하고 얘하고 얘 이웃하고 이웃했지? 서로 이웃한 항이야. 이웃한 항들 사이의 관계식을 점화식이라는 표현을 써. 근데 지금 아마 책에는 점화식이라는 표현이 없, 없던 것 같아. 있었나? 없었지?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 앞에서 점화식이라고 말 썼을 때 어? 없는데 그게 뭐지? 하지 마시고요. 그냥 예전에 있던 용어인데 이웃한 두 항 또는 세 항 사이의 관계식이라고 해서 점화식이라고 일단 표현을 좀 알고 계세요. 됐지? 이게 점화식이야. 자, 그럼 이 점화식을 가지고서 우리가 문제를 풀 건데 이 점화식을 주기만 하면은 수열을 정의하는 게 아니라 거기에 보태서 잘 봐. 첫 번째 항을 줘야 돼. 그리고 두 번째 항까지 줘야 돼. 자, 어떻게 된 거냐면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는 게 첫 번째 항을 줬지? 그럼 잘 봐라. 첫 번째 항이 오야. 그럼 두 번째 항 구할 수 있어. 왜? 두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에다가 이를 빼래. 그럼 얼마야? 오 빼기 이야. 얼마야? 삼이야. 그냥 봐봐. 너희가 이미 아는 수열인데 그냥 봐봐. 세 번째 항 어떻게 구할 수 있어? 세 번째 항은 두 번째 항에다가 이를 빼래. 방금 구했잖아. 그럼 삼에서 이를 빼래. 일이야. 여기만 써도 알아. 수열의 귀납적 정의가 이거 자체야. 첫 번째 항과 두 항의 이웃한 사이의 관계식을 주면 나는 그 수열을 다 규칙을 찾아가면서 만들 수가 있어. 결국에 무슨 수열이야, 얘들아?
공차가 이인 등차 수열인 거야. 실제로 자 보세요. 이게 등차 수열의 의미를 갖고 있지 않은 이상 여러분들이 찾기가 어려운 수열의 형태인데 누가 봐도 다음 번장 넘어갈 때 이식 빼세요. 다시 말해서 마이너스 이식 더하세요 라고 하는 차이가 일정한 등차 수열 의미를 갖고 있잖아. 그러니까 이걸 등차 수열의 점화식이라고 얘기해. 이건 외우고 있어야 돼. 자, 그래서 시험 문제 어떻게 나오느냐? 이제 등차, 등차 수열이란 말 안 줘. 바로 뭐라고 주는지 알아? 이거 줘. 공차도 안 줘. 바로 이거 줘. 왜? 이게 공차야. 맞지? 어. 그 다음에 이것도 결국엔 뭐야? 너희가 배웠잖아. 지난, 지난, 지난번인가? 등차 수열에서 뭐야 이게 등차 수열의 등차 중항 개념인 거야. 됐어요? 그래서 등차 중항 개념을 떠나서 이웃한 세항 사이의 관계식을 줄 때는 들어봐봐. 첫 번째 하나 줘서는 꼬리에 꼬리 물어서 두 번째, 세 번째 못 구해. 그러니까 첫째, 둘째를 줘야 일 넣었을 때 이, 삼, 세 번째 항을 구할 수 있고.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이웃한 세항 사이 관계식이 나오면 반드시 두 개 항을 주고요. 이웃한 두 항 사이 관계식을 주면 하나의 항만 주시면 돼. 자, 이게 기본 원칙이야. 수열을 귀납적으로 정의하는 방식. 됐어? 다만 보자마자 얜 등차 수열의 공차에 대한 얘기고 얜 등차 중항에 대한 얘기야. 그래서 이 두 항 가지고 충분히 다음 번째 넘어갈 때 얼마씩 더해지는? 오씩 더해지는 등차 수열 이미지를 바로 잡아낼 수 있어야 돼. 이건 공식이야. 이건 외워야 돼. 알겠죠? 자, 그래서 요 정도에서 너희들이 열 번째 항을 구해라. 그럼 등차 수열 일반항 만든 다음에 열 번째 항 구하시면 돼요. 그냥 빠르게 한번 정리할게요. 얘는 에이는 얼마야? 마이너스 이 엔. 왜? 공차가 마이너스 이잖아. 첫 장이 오래. 일 넣었을 때 오가 나오려면 플러스 얼마? 칠. 너희가 십을 집어넣어. 자, 에이엔 공차가 얼마야? 첫째, 둘째 사이에 공차 오. 오에 첫 번째 항이 이야. 빼기 얼마야? 삼이야. 끝. 됐지? 등차 수열의 점화식은 보자마자 외우시고 일반항 뽑아내셔야 됩니다. 이렇게 쭉 써가면서 규칙 찾으시면은 바보 되는 거야. 됐지? 자, 그러면 뭐의 점화식도 있겠어? 등비수열의 점화식도 있어. 자, 일단 정리 마무리 되시면 등비수열 다음 페이지구나. 같이 없네. 이 다시 십이. 저랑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이 다시 십이. 토요일날 남은 점화식과 수학적 귀납법까지 정리를 하는 게 좋겠어요. 지워도 됩니까? 자, 그럼 또 잘 봐. 기본 원칙. 이웃한 두 항 사이 관계식 보이죠? 이웃한 세 항 사이 관계식도 보이죠? 이웃한 두 항 사이 관계식을 주고 수열을 귀납적으로 정해봐라 하면은 반드시 첫 번째 항 줘야 돼. 왜? 그래야 꼬리에 꼬리를 물어서 두 번째, 세 번째 다 찾는다고. 근데 이웃한 세 항 사이 관계식을 주려면은 반드시 두 항을 줘야 돼. 그래야 셋째 찾아서 넷째, 다섯째, 여섯째 찾는 거야. 이 원칙은 기본으로 수연아, 힘내야 돼. 자, 시험 보면서 졸면 안 돼. 자, 근데 얘도 봐봐. 다음 번째 넘어갈 때 일정하게 얼마씩을? 오씩을 곱하고 있지? 등비수열 얘기해 주는 거야. 바로 등비수열 일반항 잡어. 에이엔은 첫째 항이 이고 공비가 오인 등비수열. 됐죠? 자, 그 다음에 얘는 뭘 얘기하는 거겠어? 그러면은 등비중항이지? 등비중항 맞지? 영민아, 가운 번, 다, 가운데 있는 항의 제곱이 바로 이웃한 양 끝 사이드에 있는 항의 곱이랑 같다. 그럼 첫 번째랑 두 번째랑 줬으니까 다음 번째 넘어갈 때 얼마씩 곱해 얘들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십 곱하지? 공비 나왔고요. 첫째 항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반항 바로 잡아. 얘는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이에 엔 마이너스 일 제곱 바로 가셔야 돼. 여기까지는 공식이야. 다 외워. 그러니까 등차수열입니다. 등비수열입니다. 공차입니다. 공비입니다. 그딴 말 안 쓸 거야. 학교 시험에서는 이거 다 시험범위 들어가니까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해주면 이제 또 등비인 거 알아먹어야 돼. 됐지? 그 다음부터 문제인데 그 다음은 잘 들어. 학교 시험에 나오면은 진짜 지금처럼 하나씩 다 넣어서 찾으면 돼. 그러니까 내가 그 부분을 되게 빠르게 설명해 줄 거니까 어, 이번 주 토요일까지 오실 때는 제가 어디야? 말 나온 김에 요 뒤에 이것도 숙제로 다 내줄 거야. 그냥 뭐야 쌤 열다섯 번째 찾으라는데요? 다 넣어서요. 열다섯 번째 찾아오세요. 진짜 진심이야. 왜? 그렇게 해야 되는 문제인 거야. 원래는 그래. 됐어요? 원래는 그래. 근데 학교 시험에 쌤 진짜 열다섯 번째 찾으라고 그래? 아니야. 보통 오에서 팔 정도가 나와서 너도 부담스럽지 않은 정도의 숫자를 넣어서 찾는 걸로 너희한테 시험 문제가 나와. 하지만 약간 좀 얘는 공식을 요구하는 문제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접 써서 잘 들어야 돼. 규칙 만들어지게끔 너희가 확인하고 오시라는 거야. 알겠지? 저 이거 공식 암기 안 시킬 거 우리 반. 왜? 안 나와. 수능에도 안 나와. 근데 내신 보는 친구들한테도 안 나오고 수능에도 안 나오는데 뭐하러 가르쳐줘. 그러니까 이거는 규칙을 만들면서 너희가 진짜 한 땀 한 땀 다 써보란 말이야. 그러면서 열다섯 번째가 진짜 열다섯 번째까지 가서 나오는지 그 전에 규칙이 만들어져서 나름 그래서 열다섯 번째가 얼만지 찾을 수 있는지 그걸 한번 고민해봐가지고 와봐. 어, 토요일까지 숙제 그래도 좀 있을 거야. 자, 얘들아, 두 시간 고생하셨고.